자, 가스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가스코인이 오늘 급등했죠? 빠르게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가스코인은 오늘 중요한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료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스코인의 외부 호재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쉽게 말해서 재단들이 활동을 통해 우리의 가스코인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이걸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거예요. 두 번째로는 차트 분석입니다. 우리가 외부적인 호재로 장기적인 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차트 분석을 통해서는 단기적으로 시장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걸 알려드릴 거예요. 자, 초보 코린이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오늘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저는 엑스알피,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아르고 코인 보유하고 있고요. 아르고의 경우에는 주말에 저희 소통방 회원분들에게 공유해드린 종목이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짚어드렸던 코인이죠. 자, 거래 내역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어제 밀크코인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온 거 매수 매도를 통해 여기 주문 시간 확인되시고요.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왔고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분들 바로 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신 분들입니다. 전부 다 밀크코인 진입을 추천드렸고 매수 근거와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어요. 자, 그리고 저도 실제로 밀크코인을 매수 매도를 통해 제가 말씀드린 근거와 동일하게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자, 사실 지금 코인 시장은 말만으로만 뭐 어느 코인 매수하세요 말하는 유튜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저는 다르죠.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직접 선별해서 종목 분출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 매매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코인 시장으로 돈을 벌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거겠죠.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이제 나는 다음 종목을 나도 받아보고 싶다, 급등 종목을 안내받고 싶다 하신다면 방법 되게 간단해요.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면 제가 저에게 연락이 가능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저한테 문의 라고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가스코인의 매수 매도 비율을 보시면 현재 시점으로 압도적으로 매수 비율이 높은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말은 계속해서 일정한 가격대에서 지지하고자 하는 매수세의 유입이 계속해서 가격 방어를 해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은 하락보다는 이 상승의 관점이 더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음으로 가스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한번 모멘텀을 받을 때 강하게 펌핑을 주는 걸 우리가 계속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가스코인은 그 모멘텀의 시작점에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가스코인 이렇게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오천삼백 원 해당 부근에 가장 많은 유동성이 쌓인 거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그렇다면 지금 상승 모멘텀에서 오천삼백 원 부근 도달한다면 일 차 익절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비중의 경우에는 오천삼백 원 돌파 시 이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가격도 사실 유동성이 굉장히 낮은 가격이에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단기 폭등을 만들었던 이천구백 원 하락 이탈하시게 되면 무조건 칼 손절한다는 생각으로 지금부터 많은 비중 아닙니다. 낮은 비중으로 가스코인의 경우에는 단기 펌핑 노리기 좋은 자리가 맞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같은 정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도 실제로 제가 매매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 연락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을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저만 수익 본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매수와 매도 근거를 명확히 짚어드리고 여기 제 매매 내역 또한 여러분들에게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급등 종목 추천의 경우는요, 제가 실제로 이 매수를 진행하는 종목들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꾸준히 모니터링이 가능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분석해드릴 수 있는 종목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안내 받는 방법 되게 간단해요. 제 채널 코인뉴스 채널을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저한테 링크로 무은이 라고만 남겨주시면 급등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